최근에 고추대가 코로나19 바이러스의 예방과 치료에 탁월하다는 그런 주장이 나왔죠. 고추 농사 짓는 농민들에게는 부수입을 가져다주는 아주 고마운 사람인 것 같습니다. 저에게도 문의하는 사람이 꽤 많았었는데요. 저는 근거가 부족합니다 라는 말로 아주 부드럽게 대응을 했는데요. 사실 할 말이 없습니다. 영상에 출연한 사람의 경험이 맞을 수도 있겠지만 그것을 일반화시킨다는 것은 너무 무책임한 행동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방역당국에서도 잘못된 정보라고 이미 언급을 하였고요. 심지어 영상에 나오는 한의사가 있잖아요. 그 한의사에 대해서 대한한의사협회에서는 다음과 같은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거짓 정보. 한의협 홍보이사는 고추대와 코로나 치료 예방 간에는 일체 관련이 없다며 코로나와 관련해 치료제도 승인되지 않았고 백신도 긴급 승인으로 통과된 것밖에 없다 보니 지푸라기라도 잡아보자는 부분을 확대 해석한 게 아닌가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이분이 주장하는 게 고춧대 탄저병을 저항하는 물질을 만들어낸다고 해가지고 모든 바이러스를 물리친다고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사실 모든 식물은 미생물에 대해서 방어하는, 저항하는 물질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고추대에 들어있는 미제 물질도 그 중에 하나이겠죠. 그런데 식물이 미생물에 저항하는 것을 이 권투에 비유를 한다면 상대방이 날리는 이 펀치를 피하고요. 나도 카운터 펀치를 날려야 되잖아요. 이것을 이 식물이 미생물에 대해서 저항하는 물질이라고 정의를 한다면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권투 선수들은 이 카운터 펀치를 날리는 것을 날릴 수 있죠. 그리고 그것을 훈련도 합니다. 문제는 상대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너무 강한 상대면 안 되잖아요. 카운터 펀치 날릴 수 있겠습니까? 한 번도 못 날리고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고추대에 들어있는 미제 물질이 카운터 펀치라고 하더라도요, 이 카운터 펀치에 해당되는 이 물질이 코로나19 상대로 날릴 수 있는 카운터 펀치인가? 글쎄요. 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카운터 펀치를 날릴 수 없다면 이 라운드가 끝나기 전까지 버틸 수 있는 맷집을 길러야 된다고 주장을 하는데요. 바로 면역력을 키우는 겁니다. 제가 통계를 찾아보다가 못 찾아가지고 9월 통계를 지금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9월까지 사망자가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사망자가 388명, 이 중에서요 80세 이상이 203명으로 51%를 차지하고 70대 이상은 123명으로 31%, 60대는 43명으로 11% 정도를 차지하는데 이들을 다 더하면 93%, 94% 정도입니다. 대부분 60대 이상이 사망했다는 뜻이에요. 젊은 사람들은 아시겠지만 걸리더라도 뭐 경미한 증상과 그리고 무증상일 수도 있잖아요. 심지어 죽지도 않습니다. 면역력이 문제예요. 카운터 펀치 날릴 수 없다면 이 날아오는 펀치를 맞더라도요, 내가 견딜 수 있는 이 맷집을 키워야 된다는 뜻인데요. 면역력을 키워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건강한 생활을 하라는 건데요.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성행하는 것은 어쩌면 우리 현대인들이 건강하지 못한 생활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건강한 생활로 되돌아가라는 경고 메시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 한 4가지 내지 5가지 정도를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은데, 첫째, 일찍 자고 충분하게 수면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잠이 부족하면 면역력은 확 떨어집니다. 여러분, 이 기본 중에 기본이잖아요. 하지만 우리는 늦게 자는 게 너무 생활화되어 있어요. 드라마도 봐야 되고 어떤 업무도 해야 되고 SNS도 해야 되고, 자, 잠을 충분히 자는 게 고추대보다 더 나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럴 때일수록 건강한 음식을 섭취하라. 이것도 굉장히 당연한 일인데 저는 채식이 육식보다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연구 결과들도 많습니다. 채식이 면역력을 끌어올린다는 연구 결과도 굉장히 많은데요. 단백질 걱정이시죠? 채소에도 채식을 하더라도 단백질은 부족해지지 않습니다. 소나 코끼리 풀만 먹잖아요. 자, 세 번째, 운동을 매일 하시기 바랍니다. 조금씩이라도 30분 이내로 하시더라도 매일매일 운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운동이 중요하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운동이 면역력을 끌어올린다는 것도 누구나 알죠. 햇볕을 보면서 운동을 하면 더 좋습니다. 자, 네 번째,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시기 바랍니다. 물 섭취가 면역력하고도 관계가 돼 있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하시고요. 다섯 번째로 면역력을 키우는, 즉 코로나19가 날리는 이 펀치에 대응해서 맷집을 키울 수 있는 그런 면역력을 키우는 약초를 드시기 바랍니다. 어떤 특정 약초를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해버리면 제2의 고춧대 사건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약초 방송을 시청하시면 어떤 약초가 본인한테 맞고 어떤 약초가 면역력을 키울 수 있는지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약초도 좋고요, 고추대도 좋고 다 좋지만 건강한 생활을 하는 게 기본입니다. 그렇게 하시면서 뭐 고추대가 됐건 약초가 됐건 간에 드신다면 이 코로나 시국을 건강하게 넘길 수 있다고 봅니다. 앞으로도 약초방송 꾸준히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제 영상이 노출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